안녕하세요. 우체통거리 안에 있는 라복임플로체입니다. 라복임플로체는 삼십 년 전통의 플라워 샵으로 그린스미스 플라워스쿨과 함께 운영 중에 있습니다. 자, 그럼 제오 회 손편지축제 미니 꽃다발 만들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포장지 두, 두 장과 카네이션 두 송이, 소국 한 줄기와 미스티 블루 두 줄기입니다. 먼저 카네이션을 예쁘게 펼쳐줄 건데요. 카네이션은 그냥 보는 것보다 이렇게 손을 모아서 펼쳐주면 훨씬 모양이 예뻐요. 네, 그래서 더 빵실빵실해졌죠? 네, 이렇게 양쪽으로 먼저 꽃을 예쁘게 펼쳐줍니다. 그리고 더 예쁜 꽃이 있을 거예요. 자, 봤을 때 어, 내가 마음에 드는 꽃이 있다. 선택해 주시고, 여기 보면 꽃 받침 있죠? 꽃 받침 밑 다른 꽃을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. 그리고 그 사이에 마디, 여기 꽃받침, 꽃받침 사이 쪽으로 소국을 잡아줍니다. 자, 그러면 벌써 예쁜데요. 여기에 이제 하늘하늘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미스티 블, 미스티 블루를 양쪽으로 잡아줍니다. 여기 묶-, 묶음점에다가 철사로 묶어주세요. 철사로 묶을 때는 손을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. 묶으셨으면 철사를 줄기 아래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포장지 두 장을 드렸는데요. 자, 여기 보면은 거칠거칠한 부직포 느낌의 포장지가 있고요. 그리고 비닐 느낌의 플로드지가 있습니다. 여기 먼저 부직포 느낌의 포장지를 삼분의 일 사선으로 접어줄 거예요. 약간 좀 튀어나오게. 그리고 위에는 좁고 밑에는 넓어지죠? 자, 여기에다가 카네이션 머리 조금 아래 한 오 센티미터나 육 센티미터 정도 아래에다가 놔주시고요. 자, 묶음점 안쪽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리고 꾸기 해주시고 양쪽 끝도 잡아서 꾸기 잡아주세요. 만날 수 있도록.
자, 그리고 플로드지를 아까 접었던 반대쪽으로 똑같이 삼분의 일 정도 접어주시고요. 똑같습니다. 끝에를 잡아주시고 꼬기, 그리고 반대쪽도 끝에를 잡아주시고 꼬기, 그리고 펼쳐주세요. 자, 그리고 마끈이 있어요. 마끈으로 앞에 태그가 앞쪽으로 올 수 있도록 잡고 앞으로 잡아 당겨주세요. 그리고 한 바퀴 돌려가지고 매듭을 또 질끈 동여매주세요. 그리고 리본을 볼 하나 만들어서 자, 아래쪽에 있는 볼을 위쪽에서 잡아서 당겨주시면 예쁜 리본이 완성됩니다. 어떠세요? 예쁘게 잘 됐나요? 여러분들도 특별한 체험이 되셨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